안녕하세요, 뚜부기 여러분. 책 속의 맛집 유투북 변진서입니다. 인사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희곡 작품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혹시 희곡 좋아하는 분 계실까요? 제 주변에만 봐도 희곡을 좋아하는 분을 찾기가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 이유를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 문학 장르 중에 가장 난해한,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장르가 시랑 희곡이거든요. 그만큼 깊이 있는 통찰과 이해가 요구된다는 뜻이겠죠? 만약에 저도 연극 배우로 활동하지 않았다면 희곡 작품을 읽을 기회가 많지 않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 연극 공연도 십 년 정도 하고 뭐 공연 하나를 올리기 위해서 희곡 작품을 달달 외워야 했으니까요. 그 덕분에 제가 정말 많이 성장했고 성장하는데 정말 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책을 좋아하는 우리 뚜부기 여러분들께 희곡 읽기를 정말 정말 강력 추천하거든요. 제가 도움을 받은 가장 큰 부분 몇 가지만 이야기를 해드리면 이해력이 향상됩니다. 사실 희곡은 친절하지 않거든요. 소설처럼 주인공의 생각과 감정선을 설명해 놓지 않았거든요. 우리는 그 인물이 해놓은 대사 한 줄을 보고 상황 파악, 인물 파악, 감정 파악, 작가의 의도 파악, 심리 파악, 이 많은 걸 파악할 줄 알아야 작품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으로 도움이 많이 됐던 건 공감 능력입니다. 인물을 이해하기 위한 능력이죠. 공감 능력은 훈련을 통해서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하거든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대화를 통해서 상대를 이해하잖아요. 이 말 속에는 화자의 과거, 현재, 미래의 이 심리가 다 담겨져 있을 텐데 내 입장이 아닌 상대의 입장에서 왜 이 말을 했는지에 대한 훈련이 희곡을 읽다 보면 저절로 어, 그 훈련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외에도 도움이 됐던 부분이 굉장히 많지만 대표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이 정도가 되겠고요. 제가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희곡은 정말 정말 추천드리는 독서 장르고요. 어, 앞으로 희곡 읽기 컨텐츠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하고 더 많고 더 다양한 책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 맥베스에 이어서 두 번째 소개해드릴 희곡은 바로 짠! 헨릭 입센의 인형의 집입니다. 헨릭 입센의 대표작이기도 하죠. 인형의 집의 자필 원고가 이천일 년 세계 기록유산으로 지정될 만큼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의 가치는 과연 어디에 있는지 지금부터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더욱 재미있게 읽으려면 작가와 시대를 이해해야 한다. 제가 고전문학을 소개할 때마다 하는 이야기인데요. 헨릭 입센은 페미니즘 희곡의 창시자로도 유명합니다. 헨릭 입센의 작품들이 여성 해방운동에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인데요. 이 작품이 나오던 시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천팔백칠십구 년에 쓰여졌는데 십구 세기 후반에 공업, 산업화로 인해서 사회의 경제구조가 급변하던 시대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민을 가게 되는 남자들이 많아졌었는데 아버지, 남편과 떨어져서 지내게 되는 잉여 여성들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이 당시의 사회도덕은 남편 권위에 복종하고 가족에게 봉사하는 것이 여성의 신성한 의무로 여겨지던 시기였습니다. 그런 의무를 가지고 있던 여성들에게 남편은 떠나고 경제권도 없이 가정에 홀로 남아서 어, 무작정 그 가정만을 지키고 있어야 했던 여성들은 점점 불만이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때문에 법 앞에 평등이라는 프랑스 혁명의 가치는 남녀 평등의 요구로도 이어지고 있었죠. 이렇게 여성 인권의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던 그 시대에 나온 책이 바로 이 인형의 집인 것입니다. 부인 노라와 남편 헬메르, 이 두 부부의 이야기인데요. 맨 처음 등장 장면을 읽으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어요. 노라는 철없고 무식하지만 애교가 많은 그런 부인, 헬메르는 가부장적이지만 능력 있고 다정한 남편. 이 둘은 정말 잘 맞아 보이고 화목한 가정 같잖아요. 근데 이 작품의 묘미는 두 가지 반전에 있습니다. 첫 번째 반전은 바로 노라의 비밀입니다. 노라에게는 남편에게는 말하지 못한 비밀이 하나 있었는데요. 남편 몰래 큰 돈을 빌렸다는 것이죠. 그것도 친정 아버지의 서명을 위조해서 말이에요. 돈을 빌린 이유가 결혼 초에 헬메르가 죽을 병에 걸렸었는데요. 의사는 남편을 살리려면 따뜻한 나라에 가서 요양을 해야 한다라고 했지만 그 부부는 어, 그 당시엔 돈이 없었죠. 남편을 살려야 한다는 이 생각에 노라는 친정 아버지의 서명을 위조해서 차용증을 쓰고 돈을 빌려 이탈리아로 요양을 갔던 것입니다. 이 덕분에 건강해진 헬메르는 은행 총재까지 되게 된 거죠. 하지만 헬메르는 빚은 절대 안 돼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노라는 그 사실을 비밀로 하고 남편에게 받은 돈을 아끼고 아껴서 밤에 남편 몰래 부업을 하면서 그 돈을 갚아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희곡답게 노라에게 위기가 찾아오는데요. 바로 노라가 불법적으로 돈을 빌린 걸 알고 있는 크로그스타드라는 변호사가 등장합니다. 이 변호사는 은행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었는데요. 노라에게 본인이 쫓겨나지 않게 남편에게 힘을 좀 써달라고 이야기하면서 만약에 본인이 쫓겨나게 된다면 위조된 차용증을 남편에게 공개하겠다 라고 협박을 하는 것이죠. 노라는 이 협박을 받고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크로그스타드 변호사를 잘리지 않게 애를 쓰는데 결국 해고를 당하게 되자 크로그스타드는 헬메르에게 노라의 비밀을 알리게 됩니다. 하지만 노라는 남편이 그 사실을 알게 되는 게 두렵지만 돈을 빌린 이유가 남편을 살리기 위한 사랑의 마음이었기 때문에 결국엔 본인의 편이 되어서 같이 맞서서 싸워줄 거라고 믿고 있었죠. 두 번째 반전은 남편의 배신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남편의 반응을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분노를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이게 뭐지? 이 편지에 쓰인 건 무슨 말이야? 정말인가? 그가 쓴 말이 정말인가? 당신은 한심하기도 하지. 대체 무슨 일을 한 거요? 연극은 그만둬. 당신이 무슨 일을 한 건지 알아? 팔 년 내내 나의 기쁨이며 자랑이던 그녀가 사기꾼이며 거짓말쟁이, 아니 그보다 더한 범죄자였다니. 이 이후에 어떠한 계기로 사용증을 다시 돌려주고 어, 없던 일로 하겠다라고 말을 바꾸는데요. 모든 사건이 무마가 되자 남편은 갑자기 어, 노라를 용서해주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남편의 반응에 충격을 받은 노라는 자신이 결국엔 남편의 인형이었음을 깨닫고 그 집을 떠나면서 이 작품은 끝이 나는데요. 이 작품이 탄생하게 된 계기는 실제 헨릭 입센의 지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노라라는 인물은 실제 인물을 모티브로 해서 탄생을 했다는 거죠. 바로 노르웨이 작가 라우라 킬레르의 이야기인데요. 이 작가는 교사 남편을 만나서 행복한 신혼생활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폐결핵에 걸려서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되죠. 라우라는 남편을 살리기 위해서 빚을 내서 요양을 갑니다. 그 덕에 남편은 회복을 하게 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입센의 집에 방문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입센의 부인에게 사실은 몰래 빚을 졌다라는 이야기를 털어놨다고 하는데요. 이게 남편을 위한 일이었는데 남편이 이 사실을 알까봐 굉장히 두려워하면서 이 진실을 고백했다고 합니다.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빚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진 라우라는 결국 남편한테 이 사실을 고백하는데요. 이 사실을 안 남편은 거짓말을 하는 여자에게 내 아이들 양육을 맡길 수 없다라며 이혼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집을 나온 노라와는 다르게 실제 인물인 이 작가는 충격으로 정신병원에 가게 되거든요. 어, 이게 실화입니다. 노라의 인상 깊었던 대사가 있는데요. 나는 나 자신부터 교육해야 해요. 그런데 당신은 그 일을 도와줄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혼자 해야 해요. 그러니까 나는 당신을 떠날 거예요. 이 결말은 당시의 사회적 관습으로는 용인될 수 없는 결말이었죠. 굉장히 부도덕하고 무책임한, 여자는 남편을 내조하고 아이를 양육하는 것이 여자의 의무였으니까요. 입센은 인터뷰에서도 인형의 집은 여성의 권리와 독립을 주제로 쓰여졌다라고 했지만 이 작품에는 남녀 평등을 뛰어넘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사회가 정해놓은 성 역할만을 의미하고 있진 않는다는 것이죠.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도 사회가 정해놓은 규범, 통념 안에서 나를 맞춰서 인형처럼 살고 있진 않은가요? 내가 사라진 느낌, 나를 잃은 기분, 이것은 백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합니다. 내가 도대체 무엇을 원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은 채 사회 통념이라는 이 파도에 그저 내 몸을 맡기고 휩쓸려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잘 생각해보면 우리는 부모의 인형일 수도 있고 회사의 인형일 수도 있고 배우자나 자녀의 인형일 수도 있습니다. 노라의 대사 중에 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스스로 생각하고 설명을 찾아야 해요 라고 했거든요. 자유의지, 외부의 요소들의 영향을 받지 않은 채 자신의 행동과 의사결정을 스스로 조절하고 통제하는 능력, 즉 자유의지를 찾아서 떠나는 노라처럼 인형임을 인정하고 나를 바로 보는 용기, 그리고 나를 찾는 것은 학교나 부모나 친구나 배우자가 아니라 나만이 어, 나 스스로만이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니체의 명언으로 오늘 리뷰를 마무리해볼게요. 너는 안일하게 살고자 하는가? 그렇다면 항상 군중 속에 머물러 있으라. 그리고 군중에 섞여 너 자신을 잃어버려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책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